안녕하세요. 결혼한 지 삼 년 된 삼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. 남편은 삼십 대 중반이고요. 시어머니 생신이 이 주 정도 남았는데 어제 저녁에 남편이 시어머니 생신날 어떻게 할 거냐고 묻더라고요. 그래서 나도 요즘 일이 많아서 바쁘고 피곤하다. 그래서 올해는 생신상 못 차리겠다. 그러니 이번에는 그냥 용돈만 챙겨드리면 안 되겠냐 하고 말했습니다. 그랬더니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냐며 정색하더라고요. 해서 요즘 회사 일이 바빠서 계속 야근하는 거 당신도 알지 않냐. 어머님 생신날에도 잘하면 야근할 수 있다. 라고 말했더니 꼭 그날 야근을 해야겠냐고 합니다. 사실 남편이 그동안 쭉 혼자 사업을 해와서인지 회사 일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해해보려고 했었는데 그날 반차라도 내서 시댁에 가랍니다. 가서 지 엄마 생일상이라도 차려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. 아니 이게 말인가요? 시어머니 생신이면 며느리는 최소한 회사에 반차라도 쓰고 가서 생신상을 차려야 하나요? 저 작년까지만 해도 항상 시부모님 생신이 되면 혼자 음식해서 다 차려드렸습니다. 해서 남편한테 결혼한 지 삼 년밖에 안 됐어도 작년까지 생신상을 다 차리지 않았냐 했더니 그럼 올해도 당연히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합니다. 그 이후부터 며느리인 네가 안 차리면 누가 차리냐며 적어도 같이 외식이라도 하자고 할 줄 알았는데 야근 같은 말이나 하고 있다고 실망했답니다. 그 말에 너무 어이가 없어 내가 시부모 생일상 차리려고 결혼한 것도 아닌데 그게 왜 당연하다 생각하는 거냐. 정 그러면 당신이 모시고 나가서 사드리면 되지 않냐. 라고 말했더니 그럼 며느리랑 같이 못 가서 부모님한테 죄송할 것 같다네요. 이게 무슨 개소리인지. 여기서부터는 저도 폭발해서 넌 나랑 결혼하고 나서 우리 부모님 생신 때 뭐 했냐? 용돈만 드리고 생일상은커녕 생신날 모시고 외식 한번 한 적이 있긴 했었냐? 하다못해 생일 축하드린다고 전화라도 한 적이 있었냐? 하고 다다다 쏘아 붙였습니다. 그랬더니 넌 며느리지 않냐고 또 한 번 개소리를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미 지나간 일 가지고 왜 그러냐며 되려 화를 내더군요. 그래서 그러는 너는 사위 아니냐고 했습니다. 우리 집 사위이니 내가 시댁에 하는 것처럼 처가에 똑같이 하라 했더니 그거랑은 다르답니다. 도대체 뭐가 다르다는 거죠? 결혼을 저 혼자 한 것도 아니고 같이 한 건데 일방적으로 자기 부모한테만 잘했으면 하는 건 너무 이기적이지 않나요?
너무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 전혀 다를 거 없다. 서로 좋아해서 한 집의 며느리와 사위가 된 거다. 그러니 앞으로는 너도 우리 부모님 생신날 찾아가서 직접 상 차려라. 하고 말했습니다. 제 말에 할 말이 없는 건지 씩씩거리다 문을 쾅 닫고 나가버리네요. 제가 놀면서 못 차리겠다는 것도 아니고 회사 일이 바쁘다는데 도대체 왜 저러는 걸까요? 무엇보다 남편이 한 말들 때문에 너무 화가 납니다. 당연히 반차를 쓰고 가서 생일상을 차리고 싶지도 않고요. 바쁜 상황이 아니라도 시부모 생신이라는 이유로 반차를 쓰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. 남편과는 이 문제로 아직도 말도 안 하고 있네요. 댓글입니다. 첫 번째, 저는 첫 해에 해드렸어요. 왜냐고요? 어머님이 제 생일상을 해주셨거든요. 기브앤테이크로 딱 하고 안 했죠. 근데 형님이 생기고 난 후 첫 해에 형님이 해준 생신상을 받더니 이제 두 며느리가 돌아가면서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바로 못한다고 했습니다. 저도 바쁘고 힘들고 친정 엄마도 그렇게 못해드렸는데 시어머니께 그러면 불효녀 되는 거다. 그러니 키워준 아들에게 받으셔라. 인스턴트 미역국도 있는 시대다. 라고 하면서요. 그 이후 삐지셨다고 남편이 그러는데 너무 화가 나서 남편을 아주 죽자고 들볶았습니다. 첫 해에 해드렸으면 됐지 더 이상 뭘 바라냐. 그러는 너는 뭘 했냐. 내가 전업주부도 아니고 일하면서 밥을 어찌하냐. 양가의 효도는 나 혼자서만 해야 하는 거냐. 그냥 각자 잘하는 거 하게 넌 친정에 가서 못이라도 받고 힘이라도 써라. 전기공사라도 해라. 하면서 악을 썼습니다. 이후에도 계속해서 누군 태어나서부터 미역국 끓였냐. 나도 우리 집에서 받아먹고 곱게 컸는데 키워준 아들도 안 하는 걸 누구한테 바라는 거냐. 하고 난리쳤더니 남편이 시부모님께 이기적이라고 한마디 했나 보더라고요. 그러고는 외식하라고 해서 매년 외식으로 마무리하고 시어머니가 사과하셨습니다. 님도 절대 물러서지 마세요. 반차 같은 개소리 하지 말라고 하시고요. 두 번째, 지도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말도 안 된다는 걸 알 거예요. 근데 뼛속까지 새겨진 가부장적 사상 때문에 자꾸 억지를 부리게 되는 거죠. 할 말 없을 때 나오는 그거랑 그게 같냐와 문 쾅 닫고 나가기. 둘 다 시전했네요. 그거랑 그게 어떻게 다른지 설명할 재간이 없으니까요.
추가입니다. 댓글이 이렇게 많이 달릴 줄은 몰랐는데 읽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저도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봤고 남편한테도 제가 올린 글과 함께 댓글을 다 보여줬습니다. 그랬더니 펄쩍 뛰고 난리가 났네요. 댓글들을 보고 조금이라도 반성할 줄 알았는데 되려 글을 올릴 만큼 본인이 잘못한 거냐며 남편 욕먹이려 작정했냐고 합니다. 남편 욕하는 글을 쓰면서까지 네가 얻는 게 뭐냐 하며 사과는커녕 얼굴까지 시뻘개져 버럭거리는데 이 정도면 진짜 미친놈 아닌가요? 적어도 남편이 먼저 사과할 줄 알았는데 끝까지 잘못한 게 없다는 식입니다. 해서 지금은 진지하게 이혼을 고려하고 있는 중이에요. 이 일만 봐도 앞으로가 훤해서 도저히 이놈이랑은 잘 살아갈 자신이 없습니다. 아이 없을 때 갈라서는 게 서로한테 좋겠다 싶어요. 결혼 전 연애할 때 미리 알아봤어야 했었는데 못 알아본 제가 바보 천치이고 욕먹어도 쌉니다. 그럼에도 이 글을 쓴 이유는 아직도 이런 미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. 이놈과 결혼 생활을 이어나갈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어요. 앞으로 더 했으면 더 했지 덜 할 것 같진 않을 것 같거든요. 아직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남자분들이 계시다면 결혼하지 말고 혼자 살 것을 추천드립니다. 여자는 시가의 종년 노릇하기 위해 그리고 당신들 부모한테 잘하기 위해 결혼하는 게 아닙니다. 그럴 거면 그냥 혼자 효도하며 사세요. 아님 아내한테 바라는 만큼 처가에 똑같이 해줄 자신이 있다면 모르겠네요. 끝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연애할 때 서로에 대해 모르는 게 없다는 확신을 가졌을 때 결혼을 결심하셨으면 한다는 겁니다. 못난 제가 이런 말할 자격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예비 효자각이다 싶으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세요. 안 그러면 진짜 피곤해집니다. 저런 생각이 머리에 박혀있는 사람들은 바뀌기 쉽지 않으니까요. 마지막으로 긴 글 읽어주시고 댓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추가 댓글입니다. 첫 번째, 있었던 일을 적은 건데 남편 욕하는 글을 왜 썼냐니요. 욕먹을 짓인 건 알고 있었나 보죠. 알고도 모르는 척하며 사위랑 며느리가 같냐 어쩌고 한 건가요? 양심은 어디로 팔아대신 건지.
두 번째, 정말 몇 년째 같은 패턴의 글을 보는 것 같아요. 남편한테 너는 왜 친정에 안 하면서 나보고 시댁에 하라고 하냐 따지면 남편들이 이거랑 그거는 다르다고 하는 거요. 도대체 뭐가 다른 거죠? 진짜 누가 좀 속 시원하게 알려주면 좋겠어요. 세 번째, 논리가 딸리니 더 길길이 날뛰고 어깃장을 놓는 겁니다. 매년 오는 생일인데 상황에 맞춰 간편하게 하면 될 일을 왜 죽자고 달려드는지 모르겠어요. 대리효도 남편놈이 미련 곰탱이라 덕분에 가정법원 구경하게 생겼네요. 진짜 찌질합니다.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